원래는 작년부터, 작년이나 재작년부터 내가 추진하려는 일이 있었다 소리가 나와요. 타인 하나, 둘, 많게는 세 명과 내 포함 세 명이 됐든 누군가하고 세 명이 됐든 어, 추진하려는 일이 있다라고 나오는데 혹시 그게 일이 있나요? 일적으로
예, 하려고 하는 건 지금 하고,
계획만 있을 뿐이지 추진은 안 되고 있어요. 어.
예.
생각과 생각이 이게 의견이 딱 일치가 돼야 되는데 이 사람 생각과 이 사람 생각 생각 속에서 내가 껴있을 수도 있고 지금 혼란스러움이 와 있다 소리가 나와요. 그래서 자꾸 하려고 하는 일이 delay가 되고 있다 이 소리가 나오거든요.
음.
원래 진작 시작이 됐던가 진행형이던가 지금 그래야 되는데 혹시 무슨 일 하세요?
전 지금 작년까지는 그 세차를 했는데, 어, 그걸 이제 그만두고 하고 싶었던 게 있어가지고 그만둔 건데, 지금 그거를 하려고 지금 사진작가 일을 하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
네. 아직까지 내가 사진작가의 일을 본업으로 하기에는 약간 미흡하다 소리가 나와요.
네, 맞아요.
네, 왜냐하면 나는 사진 찍는 거나 돌아다니는 거나 어떤 환경을 보는 걸 좋아하는 게 나의 이제 하나의 힐링 상대이지 이게 본업으로 할 만큼의 그 갖춰져 있다 소리는 안 나오거든요.
예, 그 지- 준비 중이고, 예.
저는 항상 사업을 시작하라고 할 때 어느 정도 사업의 체계적인 게 잡혀 있을 때 아, 이 사람이 이 정도는 알고 있구나 했을 때 시작하세요 소리를 해요. 아무리 운이 들어왔어도 지식이나 경험이나 이런 게 없으면 좀 더 공부하시죠. 저는 이렇게 얘기를 해드리는데 나는 지금 이 자체 일이 즐거울 뿐이지 여기에 대한 그러니까 정확한 상식이 많이 있다 소리는 안 나와요.
음,
그러니까 아직 배워야 될 것도 많고 어, 아직 더 알아야 될 것도 많고 주변인한테 또 경험해야 될 것도 있는데 이게 주 업무가 되다 보면 나는 중간에 하는 일도 못해요.
예,
사진작가 일도 아이 괜히 했나 이러면서 내가 어, 중간에서 하차가 될 수도 있어요. 이게 그러니까 이 일을 하시려고 보면 천천히 이거는 내가 익혀가면서 본업으로 갔어야 되는데 한 번에 내 일을 그만두고 하시기에는 모험이에요.
음,
그러니까.
음,
음. 이게 이제 남자는 대부분 생계형으로 가잖아요. 여자는 생계형이냐 취미냐고 저는 두 가지로 따져주는데 어, 나는 뭔가 의욕과 열정은 있지만 이게 가다가 만약에 어떤 결과물이 안 보이면 바로 그냥 괜히 했구나 싶어서 이걸 놓아버리는 수가 있어요.
그죠, 그죠. 예, 음,
어, 그래서 이걸 본업으로 가는 건 모험이라 소리가 나와서 어, 이 세차는 혹시 어, 뭐야 손세차 같은 이런 거?
예, 예.
음, 이 일은 나하고 맞지 않는 일이었다 소리는 나와요. 어.
맞아요. 예.
왜냐면 사람도 스트레스, 일도 스트레스, 나는 혼자서 천천히 사부작 사부작 하는 일이 맞는데 누군가한테 어떤 지시를 듣거나 어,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이런 얘기를 듣거나 어, 한편으로 보면 나는 갑의 성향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음,
너 이거 해, 이거 해 이게 아니라 어, 내가 해야 될 일을 내가 알아서 하고 거기에 대한 만족감을 느끼고 성취감을 느끼고 여기에서 해야 어, 나는 정말 일이 재밌다 하는데 옆에서 뭐라고 하고 옆에서 뭐라고 하고 이거 왜 그랬어 하면 여기는 자존감이 내려가면 딱 안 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 상대하는 일은 재밌으나 누군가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는 건 싫다 소리가 나와요.
음,
근데 여기에서는 아마 그러한 일들이 간간히 아마 많이 있었을, 거, 있었을 거예요.
예,
그러다 보니까 아, 안 해. 어. 항상 이분은 어, 사주상에서는 많은 사람들을 보고 그러니까 서비스업이 맞으시는 분은 맞아요. 어, 서비스업이 맞기는 하되 영업이나 설명을 하거나 내가 어떠한 누군가한테 지시를 하거나 이런 것보다 이런 분들한테 제가 제일 많이 해드리는 말이 찾아오는 서비스업을 하세요.
음,
그래요. 음.
음,
항상 변화되는 모습을 봐야 되는 거라서 새로운 사람은 보고 살아야 돼요. 이런 분은 사무직 못하죠. 어, 딱 정해져 있는 일 못하죠. 거기에 누구한테 말 들으면 또 못하죠. 그럴 때에는 아, 내가 만 원짜리 커피를 마시러 가야겠구나. 커피 한 잔 주세요 하면 굉장히 친절하게 잘 하실 수 있어요. 만족감 느끼고 친절하고 재밌고. 근데 이게 여기서 뭐가 잘 됐니 못 됐니 소리에 이제 탓을 듣게 되잖아요. 그럼 내려지는 거예요. 같은 서비스업이라도.
음,
어, 그러니까 나는 본업을 하나 두고 사진작가 이런 취미부터 시작해서 차근차근 이렇게 탄탄하게 쌓아갔으면 하는 게 더 많이.
음,
적어도 사진작가의 공부를 내가 알고 있는 지식에서 적어도 일, 이, 삼 년간은 더 이렇게 탄탄하게 세우면 어, 누군가가 내, 나한테 어, 이것 좀 한번 해볼래? 자그마한 일부터 시작하다 보면 이게 괜찮을 수 있거든요. 포기하라 소리는 아니에요.
음,
어, 하지만 이게 주가 돼버리면 내가 실망할 수 있으니까 나의 다른 일을 하면서 이거를 가치를 조금씩 올리라는 거예요. 그래야 두 분의 부딪힘도 덜해요. 보시면 갑갑할 거거든요. 나는 안정적이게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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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웬만큼 그래 너의 말이 맞아. 어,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 하지만 여기는 혼자 가슴앓이 하는 스타일일 거거든요. 어, 그래. 어, 그럼 하면 되지. 하지만 혼자서 뒤에서는 울거나 속상하거나 어떡하지? 내가 그럼 어떻게 더 해야 되지? 이런 생각을 좀 하실 수는 있어요.
네, 제가 세 차례 그래가지고 또 고, 이분은 이거 그만해라.
음,
너무, 너무 안 맞는 것 같다.
음,
차라리 그만두고 제가 작업하는 거를 같이 얘기하고 그래서 사진 작가로 이렇게 롱런을 하는 게 낫지 않겠느냐 이렇게 얘기한 상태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이거를 어, 주로 가지 말고 제가 다시 말하는 거지만 내가 지금 하는 일에서 경험해봐라잖아요.
예, 예,
어, 경험을 하면서 쌓아가는 거예요.
음, 그 지금 당장 약간 하는 것보다는 이제 사진 작가 계속 꾸준하게 하면서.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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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펙을 쌓으라는 거예요.
예.
쉽게 말하면.
음,
그러면 자신감이 많이 생길 거예요.
음, 음,
여기서 잘하는 친구가 너 이거 알아 했을 때 모르면 여기 자존감이 내려가 버릴 수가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예, 예.
어. 그럼 이 친구는 스펙이 쌓이면 되게 당당하게 일할 수 있는 친구거든요. 그러니까 기가 죽으면 안 돼요.
음,
첫 번째. 어. 어쩌면은 둘이 같이 하는 게 시작은 같이 될 수 있지만 나중에 진행은 다르게 될 수가 있어요. 어. 왜냐면 또 같이 가시는 건 싫으실 거거든. 그죠?
음,
<laughs> 같이 가는 건 싫으실 거예요.
그래서
왜냐면 나의 일과 너의 일은 분리가 되는 게 좋으니까.
음,
어. 아까 말했잖아요. 이거는 갑의 성향도 들고 있어서 그래도 내가 나이의 차이에 있긴 하지만 내가 가장이고 남편이고 이런 부분이 아마 없지 않아 있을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내가 보여주고 싶은 나의 모습이 있을 거란 말이죠.
음.
어. 그러니까는 일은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아, 예.
그러면은 굉장히 재밌게 부담 없이 시작이 될 거예요.
음,
아, 내가 여기 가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일을 해야 되는데 안 되면 어떡하지? 잘못하면 어떡하지? 이걸 갖고 가시면 시작이 어려워요.
음,
어, 그러니까 천천히 워밍업 하듯이 가면 돼요. 어. 그리고 다른 누군가가 일을 같이 해줄래? 좀 도와줄 수 있느냐라는 말이 저는 일로 연계성 있는 사람이 아까도 말했지만 내가 포함해서 두 명, 세 명이 보이거든요.
음,
그럼 그 일을 도와주면서 하셔도 괜찮아요. 이건 생계형의 내 직업이 되는 거고 이거는 음, 취미 삼아서 하듯이 하면서 올리는 내 직업이 되는 거고 그러면 조금 나의 만족도가 굉장히 커질 거예요.
음,
왜냐면 감정 기복선이 중간중간 있어서 하다 보면 내려보는 게 되게 단점이에요. 음. <laughs> 단점이다 보니까 내려놓으면 안 되거든요. 거기 넘어가야 되거든요.
음,
음. 아씨, 나는 왜 이러지? 이런 거 하시면 안 돼요. 그냥 얘가.
음,
아, 그냥 다른 거 해볼까? 아, 하지 말까? 안 맞나? 아, 저거 나한테, 나한테 왜 이러지? 이런 생각들. 이런 거 조금 내려놓으시는 게 좋아요.
음.